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TV입니다. 네, 지금 미국 주식이 좀 시작이 됐는데, 한 150포인트 정도 시작해서 200포인트 정도 현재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뭐 한 200포인트, 300포인트 올라도 또 빠지고 끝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장 끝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미국 주식은 120편선 터치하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미국 주식이 계속 올라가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며칠째 올라가죠? 하루 이틀 3, 4, 5, 6일째 올라가요. 이번에 오늘 올라가는 까지 6일째 현재 올라가고 있는데, 코스피 지수는 이제 미국 주식 올라가면 오늘도 그랬지만 오르기 시작해서 빠져요. 이렇게 음봉으로 항상 끝나요. 그래서 횡보하는 중이거든요. 지금 며칠째 횡보하냐? 이때부터 하루 이틀 3, 4, 5, 6, 7, 8, 9, 10, 11일 거래일째 횡보를 하고 있어요. 거의 2주 가까이, 2주 횡보를 하고 있는 거예요. 2주. 거래일로 치면 2주 정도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120에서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거의 이제 뭐 조금만 올라가면 만나요. 만나가 이렇게 돌파라는 건 뭐 하루만 급등 나오면 돌파를 합니다. 그래서 횡보세 뚫고 위로 올라가는지 아니 이렇게 빠지는지가 문제인데, 제가 볼 때는 밑에서 바닥을 세 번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서 횡보하면 올라간다겠죠. 그럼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여기서 올라가면은 좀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미국 주식이 최고가 찍지 못하고 빠지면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지금은 뭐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변곡점 변곡점이다. 횡보하니까 횡보를 많이 하면은 많이 할수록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좀 크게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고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은 급하게 생각하면 돈 못 벌어요. 여러분들 뭐 직장에서 일을 해도 한 달을 일을 해야 월급 좀 타는 건데, 주식은 뭐 하루 이틀을 못 기다리는 분들이 많아요. 절대 기다리면 돈 못 벌고, 그리고 주식을 움직이는 생물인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내가 사고 매수했다고 해서 항상 수익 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요. 그걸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뭐 오상 헬스케어도 제가 얼마나 강조했어요. 12,000원대부터 매수하라고 했는데 10,000원까지 빠졌잖아요. 10,000원까지. 그러면 뭐 10,000원을 이탈했었는데 그러면 손실률이 20%가 넘잖아요. 20%가. 그럼 뭐 벌써 엄청나게 손실이죠. 1,000만 원 사면 200만 원 이상을 까먹은 거야. 그럼 일반 초보자들은 벌써 손절했던가 벌써 이거 다 팔았어요. 못 기다리고. 저 같은 경우는 더 사겠죠. 대박이 나오잖아요. 대박이. 네, 19,000원 찍었으니까 대충 팔아도 대박이죠. 네, 이런 식으로 진드감치 기다려서 급등 나오면 여기서만 팔아도 수익이에요. 여기서만 팔아도 큰 수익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목표가 기본 더블은 간다겠죠. 장기로는 4만원까지 보면 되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믿으면 빠져도 심리가 흔들리질 않아요. 여러분들 종목을 모르니까 겁이 나는 거지. 종목을 알으면은 겁이 안 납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오프라인 교육할 때도 앞에 뭐 호랑이가 나타나든 사자가 나타나든 뭐 옆집 큰 개가 나타나든 내가 그 동물에 대해서 모르면 무섭지요. 무서워. 알아봐요. 하나도 안 무섭지. 그 동물에 대해서. 아, 개가 큰 개가 온다. 모르는 개는 무서워요. 모르니까. 근데 아, 저게 옆집 개네. 나하고 친한 개인데 알아봐요. 하나도 안 무섭지. 그 개에 대해서 알으니까. 똑같아요. 주식도. 내가 종목을 볼 줄 알면 하나도 안 무서워요. 이게 겁 떨어져도 더 좋아요. 돈이 있으면 더 사면 되니까. 그리고 주식이 뭐 내 입맛대로 항상 움직이나요? 내가 사가지고 더 빠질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주식은 대응이라고 하는 거예요. 종목과 대응. 대응이 될 수 있는 종목을 하면 주식은 무조건 성공합니다. 주식은 쉽다고 했잖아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대응이 어려운 거예요. 대응이. 그리고 더 어려운 건 여러분들 심리. 심리가 어려운 거죠. 주식의 수익을 많이 봐본 사람은 빠진다고 겁나는 게 아니에요. 빠진다고. 언제 가느냐? 그게 이제 문제죠. 언제 가느냐? 바로 가느냐? 시간이 좀 걸리느냐? 그겁니다. 1년을 놓고 보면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런 걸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1년에 3번만 먹어도 대박이에요. 3번만 먹어도 계좌가 2배는 갑니다. 계좌가 3번, 4번, 5번 정도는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럼 계좌가 5배는 올려, 5배는 늘어요. 1,000만 원, 5천만 원 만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제가 1,000만 원 가지고 한 달에 400만원씩 생활비 쓰면서도 1억 6천을 만들었어요. 2004년도에. 정확하게 20년 됐네요. 그때 안심연뭐 개발하고. 그때는 뭐 수익률이 지금보다 더 좋긴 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게는 못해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좀 느긋하게 기다려야 돼요. 아무리 얘기해도 이렇게 빠지면 그냥 겁나서 파는 사람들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개중에는 뭐 제가 추천하는 거 진짜 재수 없으면 1년 기다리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그렇게 좋은 정보도 1년 기다려야 이게 50% 수익 주는 경우도 있어요. 어쩌다가. 재수 없으면 이런 거 걸리면 진짜 수익 많이 안 나죠. 손실은 없어서. 1년 기다리기 좀 지루하죠. 그래서 딱 정해놔야 됩니다. 내가 기다리는 최대 기한을. 나는 한 달이다. 한 달 딱 기다린다. 아니면 두 달이다. 최대 두 달까지, 두 달 이상을 못 기다린다면 두 달 기다려가지고 안 올라가면 갈아타는 거죠. 그렇게 딱 정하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1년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는 거죠. 엑세스 바이오 이런 것도 좋다고 했잖아요. 여기 매수 1차 상승했으니까 또 여기서 매수하면 또 올라가고 빠지면 또 잡으면 되고 1,000원 빠지면 추가 매수. 그런 식으로 대응이 되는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은. 그렇게 하면 되고, 바이오노트도 4,500원에 계속 잡으라고 했었죠. 그래서 5,000원까지 돌파를 했는데 눌림목 줬죠. 이런 건 대박은 안 해주네요. 그래도 손실은 아니죠. 길게 가면 뭐 10,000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고, 이게 서서히 움직이는 게 나중에는 큰 수익을 줍니다. 그래서 4,500원에 잡으신 분은 뭐 5,000원 이런 데 팔아도 되고, 그래도 갑자기 급등 나오면 또 팔아도 되고, 이게 또 여기서 올라갔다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
주식은 뭐 다 알 수가 없어요. 다 알면 떼돈 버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대응하면 되고, 이런 것도 지금 1차 매수 가능하고 또 500원이나 1000원 빠지면 추가 매수하면 되고 그런 식으로 대응하면 됩니다. K바이오도 뭐 대박이 났는데 이런 거 좀 기다렸다가 한 220원, 250원 안에 내려오면 이제 분할로 매수하면 됩니다. 아니면 220원까지 오면 매수하든지. 유투바이오도 2,500원까지 오면 잡으면 되는데, 예, 지수가 빠지면 와요. 빠지면. 안 빠지면 안 오니까 3,000원에 잡고 500원 빠지면 추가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됩니다. 뭐 비상교육 같은 것도 1차 매수하고 500원 빠지면 추가 매수하면 되고, 비상교육. 그리고 지금은 안 움직이지만 좋은 점은 한국전자홀딩스 이것도 700원부터 매수하라겠는데 급등이 한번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재료가 호재가 떠야 되는데 XG 세계물산도 마찬가지고 급등이 이제 어느 정도 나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하루 올라가긴 하는데 한 400원까지 보고 400원, 450원까지 보고 진입하면 돼요. 그 K바이오도 제가 350원에서 400원까지 보라겠죠. 380원까지 갔으니까 정확하게 찍은 거잖아요. 정확하게 220원 할 때 대박이죠. 네, 이런 식으로 이런 거 2200만 원 잡았으면 1000만 원은 그냥 먹고 파는 거죠. 아무리 눈 감고 팔아도 그 다음날 팔았으면 1000만 원 이상 먹은 거죠. 그럼 2천만 원짜리 계좌가 한 3,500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번 먹으면 이제 5천만 원 넘어가는 거죠. 세 번 먹으면 뭐 7, 8천 되는 거예요. 2천짜리가. 제가 얘기했잖아요. 세 번만 먹어도 계좌가 3배 늘어난다고. 이게 이제 비례가 되기 때문에 50% 세 번 먹으면 150%가 아니에요. 200%, 300% 나옵니다. 현대 GF홀딩스 엊그저께 마지막에도 매수 가능하다겠죠. 4,700원에 4,300원까지 오면 좋은데 안 올 것 같으니까 1차 매수하고 4,000원 오면 2차 매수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올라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9점 돌파하면은 또 저점 주가가 만 원이 아니라 거의 2만 원 가까이 되는 종목이니까 이런 건 뭐 한 6, 7천 원 이렇게 가면은 매도하면 되고, 또 5천 뭐 200원 전고점 돌파 못하고 응봉 나오면 또 매도하든지 하여튼 간에 매수하신 분은 그렇게 대응하면 됩니다. 한컴위드 이런 것도 이제 기억해 놨다가 나중에 만약에 2,500원 오면은 매수하면은 또 1,000원은 먹을 수 있습니다. 한컴위드 잘 움직이니까 지금 좀 올라갔죠. 저점에서 좀 급하신 분들은 3,000원 초반 오면 1차 조금 매수해 보고 500원 뺄 때마다 추가 매수를 대응하면 되죠. 한컴위드. 다우지수를 움직이는 거 보니까 오늘은 안 빠질 것 같네요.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고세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330%까지 올랐네요. 오르고 있는데 150% 정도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좀 오르고 끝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내일 코스피 지수 오를 확률이 높은데 코스피 지수가 이제 오르기 시작해서 올라가면 이제 상승으로 간다고 보면 됩니다. ELW는 지금 횡보 기간이라 콜드풋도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단타로 대응하는 게 좋고, 횡보할 때는 콜풋 사놓고 그냥 시간 가치 때문에 그냥 콜도 손실, 풋도 손실. 만약 여기서 200원짜리 사놨다, 콜하고 풋하고 그러면 지금 한 100원짜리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콜도 100원, 풋도 100원. 네. 저 같은 경우도 조금 들고 있는데 두 개 다 손실이에요. 두 개 다 손실. 한쪽으로 방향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만약 위로 간다 그러면 콜을 100% 수익이 나면은 만약 똑같이 샀을 경우에 본전이 되는 거죠. 풋 다 까먹어도. 그런 식으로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만기를 좀 많이 남은 걸로 해가지고 차얼물을 하든지 이렇게 해서 한 200% 올라가면은 수익이 나는 건데 한쪽만. 그렇게 하려면 좀 많이 올라가야 되죠. 네, 그런 식으로 대응해도 되고. 하여튼 지금 ELW 옵션은 구간이 쉬운 구간이 아니에요. 어려운 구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잘 모를 때는 쉬는 게 좋고 수익으로 하고, 지금 주식이 훨씬 수익력이 좋으니까 현금 아낄 필요 없이 지금은 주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금 100% 하지 말고, 좀 100% 다 투자하지 말고 항상 현금 보유는 아무리 못해도 30%는 하고 대응을 하는 게 맞습니다. 많이 산다고 많이 버는 게 아니니까 투자라는 거는 많이 사면 리스크가 커지는 거예요. 그만큼 반대로. 근데 몇 번 얘기하지만 사람들이 주식이 엄청 어려운 줄 알거든요. 모르면 뭐 되게 어렵죠. 어렵기는 사실. 저도 뭐 처음에 주식 시작하고 한 4년 동안은 계속 깨졌으니까 벌지도 못하고. 안심종목 개발하기 전에는 네, 엄청 까먹었어요. 전재산 10년 사업한 거 다 까먹었으니까 주식으로. 이거 얘기하다 보면 뭐 끝도 없죠. 여러분들 뭐 1, 2년 까먹은 거는 뭐 그건 뭐 세 발의 피예요. 그렇지만 알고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주식은. ELW는 어려워요. 몇 번 얘기하지만 ELW는 그 진짜 맘맛이 봤다가는 안 됩니다. ELW는 빠질 때 잘 활용하면 대박이 있어요. 대박이. 하루아침에 몇십억 벌 수 있는 대박이기 때문에 ELW는 꼭 하락장에서는 활용을 해야 됩니다. 주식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은 멤버십 5단계, 6단계, 6단계 가입하면 60만원 밖에 안 되니까 ELW 5단계까지 다 시청이 가능합니다. 오프라인 교육 받는 거하고 뭐 거의 차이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그거 듣는 게 좋고, 나는 직접 받고 싶다면 3월 달에 마지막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그때 받으시면 됩니다. 교육의 가치는 뭐 물론 몰라도 이건 뭐 몇백만 원이 아니라 이건 뭐 몇천만 원, 뭐 5천만 원이라 해도 이건 저렴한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주식해가지고 몇 억씩 까먹는 경우 태반인데 저도 뭐 전재산 몇십억을 다 까먹고 진짜 5천만 원만 주고 배울 수 있다면, 이렇게 배울 수 있다면 벌써 배웠어야죠. 제가 안심 종목을 개발을 하기 전에 배웠다면, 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그때는 뭐 교육하는 사람도 없었고 다 진짜 사기꾼만 엄청 많았어요. 가짜 전문가. 그때는 진짜 다 가짜 전문가예요. 가짜 전문가. 진짜 가짜 전문가가 그때는 진짜 전문가가 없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지금은 뭐 가짜 전문가들은 돈 못 벌어요. 거의 진짜 사기꾼, 완전히 사기꾼이나 벌지, 거짓말 해가지고 하는 거, 그런 사기꾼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은 다 걸려들거든요. 근데 일반 거시기들은 다 거의 퇴출 많이 됩니다. 지금 뭐 수익을 내지 않고는 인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 지금 수익을 내지 않는 전문가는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6단계 들어오신 분이 계신데 엄청나게 현명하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 주식에서 뭐 60만원, 600만원 까먹는 거 일도 아니잖아요. 진짜 60만원이 아니라 600만원 주고라도 여러분들이 저 아니더라도 진짜 속는 아니더라도 전혀 모르면 배우려고 노력을 하는 게 좋습니다. 미국 주식은 뭐 끝나 봐야 알겠네요. 금방 320 갔다 금방 또 250도 밑으로 내려오고 같은 등락이 상당히 심하고, 나스닥은 뭐 거의 보합 다 와가네요. 끝나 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근데 대응 잘 하셔가지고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급하게 생각하면 안 되니까 느긋하게 하면 됩니다. 나스닥 파란불 들어왔네요. 네, 마치고요. 지금 뭐 12시 다 돼가는데, 새벽에 하니까 너무 피곤해요. 제가 6시에 방송 미국 주식 끝나는 거 보고 하면은 5시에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다 끝나고 정리 다 되면 8시쯤 돼요. 그러면 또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럼 9시 되면 4시간, 일어난 지 4시간이 됐기 때문에, 엄청 피곤해요. 졸려요. 그러면 9시에 막 주식 하려고 하면 졸려가지고 단타도 못하고, 이건 뭐 리딩도 제대로 안 돼요. 졸려가지고. 그 다음에 깜빡 또 잠들 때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힘들어가지고 미리 방송을 하는 겁니다. 미리 하니까 좀 길게 할 수도 있네요. 그리고 운용자금 좀 되시는 분들은 단톡방 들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1년 해봐야 뭐 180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6개월이나 1년 결제하고 느긋하게 하시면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